네, 더불어민주당 과학기술정보통신위원회 간사 김현입니다. 오늘 윤석열 정권 하에서 방송 장악으로 인해 피해를 보신 분들의 기자회견을 소개하러 왔습니다. 사회는 정재권 KBS 이사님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KBS 이사 정재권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크게 세 부분으로 이루어지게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저희들이 오늘 준비한 회견문을 새 방송, 공영방송 이사장님과 이사분들이 나눠서 낭독하시고요. 두 번째 파트는 아마 여러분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이번에 대통령실에서 상고 그리고 항소가 취하된 남영진 전 KBS 이사장님 그리고 김의철 전 KBS 사장께서 본인의 소회와 하고 싶은 말씀들을 해주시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일문일답을 시간이 허용되면 이곳에서 아니면 바깥에 마련된 회견장에서 일문일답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김현 의원님 그리고 김현 의원님의 보좌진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먼저 회견문 낭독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을 굳이 소개하지 않더라도 대부분 아실 거로 생각돼서 일단 소개는 생략하겠습니다. 필요하시면 바깥에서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먼저 새 공영방송의 이사장님 그리고 이사님께서 회견문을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회견문 낭독은 권태선 MBC 방송문화진흥회 이사장님, 그리고 유시춘 EBS 이사장님, 그리고 KBS의 유일영 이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방송문화진흥회 이사장 권태선입니다. 윤석열 정권 시기에 부당 해임 당하고 방송 장악을 당한 피해자들의 요청문입니다. 저희는 윤석열 정권 시기 대통령 또는 방송통신위원장의 일방적 결정에 의해 부당하게 해임되거나 면직, 해촉 된 분들이고, 제가 말을 버벅거리고 있네요. 방송통신위원장의 일방적 결정에 의해 부당하게 해임되었거나 방송통신위원회, 방송통신심의위원회, 그리고 KBS, MBC, EBS 등 공영방송 3사를 중심으로 자행된 정권의 조직적 방송 장악 시도에 맞서 싸워온 당사자들입니다. 당시 방송 관계자들에 대한 해임 조처는 군사작전을 방불케 할 정도로 전격적이고 폭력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해임 사유는 구체적 사실이나 명확한 증거 없이 왜곡되거나 자의적으로 해석된 것에 불과했으며, 이는 감사원, 국민권익위원회, 검찰, 경찰 등 모든 권력기관을 총동원한 정권 차원의 조직적인 조처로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이는 공영방송 이사진을 정권의 우호적인 인물로 교체하여 방송을 장악하려는 노골적인 정치적인 목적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제가 좀 띄어서 읽겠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시대착오적 폭압에 맞서 침묵하지 않았고 그 시절 언론 탄압을 온몸으로 견디며 민주주의와 공영방송을 지켜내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하였습니다. 해임 조처와 방송 장악 시도에 맞서 방송의 독립성과 공영성을 지켜내기 위해 법적 대응에도 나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희들이 제기한 해임 처분 취소 소송을 비롯한 각종 행정소송과 헌법소원, 각종 민사 형사 절차에 이르기까지 지금도 관련된 법적 분쟁이 이어지고 있으며 일부 사건에서는 법원이 이미 해임의 부당성을 인정하고 우리 손을 들어주는 판결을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 윤석열 정부는 대통령실과 방송통신위원회를 중심으로 소송을 계속 이어가며 사실상 보복적 대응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는 수년째 각종 수사와 재판에 시달리며 심각한 물질적 손실과 정신적 고통을 감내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단순히 개인의 직위를 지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권력으로부터 방송의 독립성과 공영성을 지켜내려는 시민적 책무에 기반한 정당한 저항이었습니다. 이러한 투쟁은 언론의 독립과 자유를 회복하려는 노력으로 국민의 폭넓은 공감과 지지를 받아왔으며 윤석열 정부가 시도한 방송 장악의 실체를 사회적으로 고발하고 저지하는 데 결정적 역할을 하였습니다. 특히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청문회를 통해 당시의 부당한 인사 개입과 권력 남용의 전말이 국민 앞에 낱낱이 공개되었고, 이는 윤석열 정권이 언론과 표현의 자유를 어떻게 탄압해왔는지를 보여주는 분명한 증거로 작용했습니다.
우리들의 이러한 저항은 결과적으로 윤석열 정부를 정치적 도덕적 궁지로 몰아넣는 데 기여했으며 오늘날 계엄과 내란을 이겨내고 새로운 주권정부의 출범을 이끌어낸 중요한 흐름 중 하나였습니다. 다행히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대통령실은 남영진 KBS 이사장의 해임 처분 무효소송과 김희진 방송통신심의위원의 해촉 무효소송에 대해 각각 상고와 항소를 포기하였으며 KBS 김의철 사장의 해임 처분 취소 소송에 대해서도 항소를 취하하였습니다. 이는 윤석열 정부의 위법하고 무리한 방송 장악 시도에 대해 단호하게 선을 긋고 공영방송의 독립성과 자율성을 회복하겠다는 새 정부의 국정 철학과 공약이 반영된 정당한 결정으로 평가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결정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향후에도 방송의 자유와 공공성을 회복하기 위한 책임 있는 조치들이 지속되기를 기대합니다.
이에 우리는 이재명 정부의 다음과 같은 5가지 조치를 요청합니다. 1. 이미 1심 판결에서 해임의 부당성이 인정된 사건에 대해서는 정부가 항소나 상고와 같은 불필요한 법적 대응을 중단하고 부당한 권한 남용을 바로잡기 위한 조치를 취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2. 아직 1심 판결이 내려지지 않은 사건에 대해서는 당초 해임 처분 자체가 위법한 조치였던 만큼 관련 처분을 철회함으로써 소송이 종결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결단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2024년 8월 제기된 방송문화진흥회 및 KBS 신임 이사 임명처분 무효확인 소송 등 현재 진행 중인 관련 소송들에 대해서도 동일한 법적, 정책적 기준에 따라 일관성 있는 조치를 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3. 나아가 형사소송으로 인해 장기간 고통받고 있는 언론인들과 방송 관계자들의 재판이 조속히 종결될 수 있도록 공소 취하를 포함한 모든 가능한 행정적, 법률적 수단을 적극 검토해 주시고 행정소송과 관련해서도 해당 위법행위에 대한 철회 또는 취소 조치를 진지하게 고려해 주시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4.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소송에 관한 법률에 따라 법무부 장관은 행정소송과 관련해 방통위원장을 지휘할 수 있으며 대통령은 정부 조직법상 법무부 장관을 지휘할 수 있으므로 대통령은 법무부 장관을 통해 해당 조치들을 신속히 이행할 것을 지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5. 윤석열 정부가 자행한 방송 장악 시도의 실체를 국회 국정조사 및 검찰 수사 등을 통해 철저히 밝혀 다시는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 라는 탄식이 반복되지 않도록 해 주십시오. YTN 매각 승인 의혹, KBS 사장 선임 개입 의혹 등 불법적 방송 장악 행위 전반에 대해 지시한 자와 실행한 자들의 법적, 도덕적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순서로 KBS 남영진 전 이사장님 그리고 김의철 전 KBS 사장님의 짧은 소회를 듣겠습니다.
예, 제가 해임 무효된 게, 해임되고 나서 딱 한 2년 됐습니다. 7월, 8월이었으니까. 근데 하여튼 기적적으로 정권이 교체돼서 <laughs> 다시 밖으로 나와 있어요. 지난 2년간 제 자신이 좀 강하다고 생각했는데 영 힘이 없고 이게 도대체 무슨 맛도 별로 없는 것 같고 왜 이런 나라가 됐나, 왜 이런 개인적으로 왜 이런 걸 당해야 되나 라는 것 분노가 계속 있었습니다. 근데 하여튼 그동안 많은, 그래도 이렇게 생각해 보면 많은 도움을 줬던 우리 동료 MBC, 그 다음에 같이 싸웠던 EBS, 그 다음에 기자협회보, 미디어오늘, 미디어스, 또 항상 저희들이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했기 때문에 그런 팀들하고 뉴스타파, 민들, 지금은 민들레, 같이 해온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아마 일단 방송, 그다음에 언론의 승리고 더 나아가서는 국민의 승리다. 그래서 나라가 온전한 나라로 지금 가고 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걸 왜 하게 됐나 하면 제가 다 이겼다고 생각했는데 아직까지 남아있는 게 뭔가 <laughs> 가만히 생각하니까 국민권익위에서 감사원 조사 끝나고 국민권익위에서 조사를 하다가 갑자기 막 나 해임, 방통위를 통해서 해임하고, 해임의 근거 중에 6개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권익위에서 고발을 받고 있다, 조사를 받고 있다라는 게 그거였어요. 아무 내용도 없이.
그 다음에 뭐 법인카드 뭐 이랬는데, 근데 나중에 지금 다 무효가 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뒤에도 검찰이 경찰 통해서 세 번인가 뭐 6시간, 5시간, 4시간 조사를 받았는데 나중에 그 영남법을 안 나오니까 배임으로 걸더라고요. 그래서 배임이라는 게 뭐예요? 자기 그 일 외에 다른 사람하고 뭐 밥을 먹었다든지 뭐 이런 거. 그래서 내가 가서 검찰한테 전해라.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 KBS 시청자다. 난 배임이 있을 수 없다. 그랬는데 아직 그게 남아있어요. 그래서 남부지청에서 하다가 지금 동부지청으로 넘어갔는데 어디로 갔는지 몰라요. 이런 식의 제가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이런 정도인데 지금 뭐 아직도 뭐 얼마나 많은 우리 그 사람들이 지금 이 소송당하고 이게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보기엔 빨리빨리 할 수 있을 때 빨리빨리 해버려야지. 이재명 대통령도 사실 이 부분에 관해서 많은 소송을 당하고 지금 고통을 겪고 있었고, 가만히 하는 거 보니까 조국 전 수석도 아마 장관도 이런 식으로 하면 안 걸리는 게 아니라 정말 밑에까지 다 파는 그런 수법을 계속 써왔던 게 아닌가. 그걸 방송에 적용하다가 지금 당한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루 빨리 이런 거 다 정리해가지고 다 알고 계시니까 빨리 정리해서 새로운 방송, 새로운 언론, 그다음에 새로운 나라가 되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KBS 전 사장 김의철입니다. 저는 뭐 여러 가지 미디어 이슈가 있지만 어쨌든 대한민국 대표 공영 미디어 KBS 전 사장으로서 KBS에 관한 얘기만 짧게 하려고 합니다. 2009월 2년 가까이 된 2023년 9월 12일 제가 이제 불법으로 해임된 이후에 KBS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뭐 너무도 기자 여러분이나 국민 여러분들 너무 잘 알 것입니다. 그 제대로 역할을 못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민주주의의 위기는 공영방송 위기부터 시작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항상 그래서 KBS가 바로 서서 제대로 역할을 하면 민주주의는 위기 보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대표 공영방송 KBS가 그동안 뭐 국민들의 신뢰를 많이 잃었고 여러 가지 OTT 범람, 유튜브의 범람 속에서 영향력도 상당히 감소한 게 현실이지만 KBS는 여전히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핵심 공론장이자 대한민국 문화 정체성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KBS의 진정한 주인인 국민들, 시청자들, 그리고 정책 결정권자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언론인들에게 호소드립니다. 이번 기회에 KBS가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지속 가능한 공영방송 KBS가 될 수 있도록 명확한 역할 규정하고 서비스 범위 규정하고 재원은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를 정확히 마련해서 다시는 KBS가 정치적 영향력이나 상업적 간섭에서 배제돼서 진정한 공영방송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 정책 입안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필요하신 질의응답은 바깥 회견장에서 하기로 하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김현 의원님 말씀을 듣고 가겠습니다.
네, 국정기획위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나온 내용들이 국정기획위원회 보고하고 이재명 정부에서 공영방송을 정상화시키고 언론 자유를 탄압하는 각종의 제도적 문제점들을 바로잡기 위해서 과학기술정보통신위원회 위원들과 함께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